제품은 샌드 XL이고요. 안에 사람이 이게 두 명이 타고 있는 이제 그런 제품이에요. 자, 샌드 XL의 장점은 뭐냐면은 이제 독립적으로 이제 diff가 뭐 락이 아니라 얘는 차동 기어가 앞쪽하고 뒤쪽으로 되어 있어요. 보통 차들은 이런 그 둔보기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은 약간 트라이얼 느낌 같은 거는 락이 걸리기 때문에 점프하거나 이럴 때 자유롭지 못한데 얘는 점프도 잘하고 그다음에 쇼크도 잘 먹고 그다음에 이제 등파 능력이 좋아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만약에 점프하고 싶다 하면 점프하고 내려올 때도 자연스럽게 내려올 수 있는 그런 차예요. 쇼크이 되게 좋고 다른 차보다는 가격대 성능이 되게 좋은 차예요. 자, 바디 벗겨 볼게요. 이렇게 벗기고 벗기고, 자, 아빠 도와주시고요. 그다음에 쫙 열면은 안에 이렇게 가볍게 이 프레임이 쫙 돼 있어가지고 되게 편하게 잘 돼 있죠. 이렇게 잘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터에 히트 싱크 있고요. 이 배터리가 있는지 없는지 아는데, 자, 앞에 보이고 안 보이고, 자, 보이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위로, 자, 위로 꽂으면 이렇게 꽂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변속기, 그 다음에 어이구 어이구 괜찮습니다. 깜짝 놀랐군요. 변속기 모터, 그 다음에 서보, 그 다음에 아버님께서 이거 꽂아보세요. 아까 잭은 뭐냐 탑이었는데 이번엔 디스 잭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때부터 힘을 좀 줘야 돼요. 돌려서 살살살 돌려서, 그렇죠. 힘을 줘서 딱 됩니다. 자, 첫 번째 얘가 사람이 뇌예요. 그 다음에 띠용 켜주고, 그 다음에 얘를 띠용 앞으로. 그쵸? 그러면은 얘를 이제 처음이니까 공중에 뒤집어 놓는 거예요. 좌우. 그래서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당기는데 느릴 거예요. 자, 이 샤프트, 이 모터가 이 센터 샤프트로 이제 회전 운동하고요. 이 회전 운동이 차를 이제 그 수평 운동으로 이렇게 움직이게끔 하는 거겠죠. 자, 브레이크 잘 잡히고, 자, 속도가 아까 좀 느리다 생각하면요. 여기서 이제 1채널로 가면 1채널. 자, 1채널 보세요. 자, 2포인트에 1채널, 아, 1채널은 좌우, 2채널로 가시면, 2채널로 가시면 이렇게, 2채널에 100% 되는데, 여기서 옆에 거 누르잖아요. 그러면 옆에가 깜빡깜빡거려요, 이쪽에. 그래서 좌우 움직이는데 1채널인데 2채널만 보여드릴게요. 땡깁니다. 아버님 아까 좀 느리다고 할 때 이거를 돌리세요. 그럼 좀 빨라질 거예요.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바로 느리게 반대로. 그렇죠. 35요? 너무 너무 느린데 이걸? 예, 35. 자, 40%는 아까 조금 빠른데 35로 해가지고 천천히 굴러가게끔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아드님이 하시게끔 할게요. 자, 45올 때 한번 당겨볼래요? 한번 당겨보세요. 딸이 당길 거예요? 당겨보세요. 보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스탑. 잠깐만요. 어디 보자. 자, 당겨보세요. 오, 오, 나 바로, 오, 당길 때 힘이 좀 있네요. 그쵸. 자, 이때는 솔직히 너무 느리면 안 돼. 우리 그 달리는 말한테 너무 느리게 하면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빠른 문제니까 얘는 이제 35%에서 40% 정도로 해주시고 좋겠고요. 다 되면은 뿅 보시면은 입력이 되는 겁니다. 입력이 단 상태에서 이제 가지고 노는 거예요. 집안에 놀 때는 35%, 나가서는 이제 50% 이상 해서 놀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디핀은 다시 앞쪽에 잘 꽂고요. 앞쪽으로 먼저 이렇게, 자, 뿅, 여기도 다시 잘 집어넣고 뿅, 자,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꽂으면 됩니다. 꽂아보자. 하나씩 꽂자. 자, 꽂아주세요. 자, 타이어도 크고 아주 좋습니다. 짠, 딴, 따다라단, 딴, 따단, 딴, 딴.
이렇게. 구멍 사이로.
배터리 같은 경우는 충전할 때 완속으로 드렸으니까 완속으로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손 조심하시고요. 예. 자, 이렇게 충전 되겠습니다. 자, 간단한 동영상이었고요. 이제 재밌게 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들 잡고 당기지 마시고, 자, 당겨보세요. 이제 브레이크, 후진, 뒤로 밀면은 좌우하고 뒤로 미세요. 손가락을 뒤로 밀면은 후진. 아, 아직 손이 짧아가지고 바로 당기세요. 자, 당기고 밀고 브레이크 뒤로 하면 브레이크예요. 오, 앞으로밖에 안 가는데 후진도 해봐야죠. 후진을 양이 좀 세게 했더니, 후진 양이 세게 하는 건 브레이크 잘 잡히라는 건데, 일단, 전진만 잘 되게끔 할 거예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계속 나가겠습니다. 좀 정신없는 영상이었네요. 이거 올해 차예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케이. 짜잔.